안녕하십니까. 11월 3일의 경기의정뉴스입니다. 오늘 의회에서는 제3차 본회의가 열려 어제에 이어 도정과 교육행정에 관한 질문이 실시됐습니다. 4명의 의원들이 20분씩 일괄 질문을 한 뒤 집행부가 일괄 답변을 하는 방식으로 회의가 진행됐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의원들은 도내 사회적 기업의 환경과 경기도 재정 상황에 대해 조목조목 지적하고 집행부의 대책을 요구했습니다. 장현국 의원은 최근 사회적 기업이 정부의 재정 지원에만 의존하거나 인건비 혜택을 악용하는 등 당초 취지와는 다르게 운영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업종에 있어서도 인력 파견업 중심으로 진행되어 사회적 기업의 근본 취지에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문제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에 김문수 도지사는 사회적 기업의 인건비 위주가 아닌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방향으로 지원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안계일 의원은 경기도의 지방채 발행이 지난 4년간 1조 1,024억 원에 달한다며 이는 다른 시도에 비해 월등히 큰 규모라고 지적했습니다.
부채 없고 지방채 없는 경기도를 이끌어 나갈 대책이 없으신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에 대해 김문수 도지사는 매년 상환되는 금액 한도 내에서 지방채를 발행하여 지방채 총 규모를 줄여나가겠다고 답했습니다. 지역의 교육환경 개선, 인권 조례 문제 등 교육행정에 대해서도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홍정석 의원은 양평군 서부지역의 고등학교가 단 두 곳에 불과하다며 고등학교 신설을 강하게 촉구했습니다.
기숙사 건립을 포함 지역 주민이 바라는 적정 규모의 고등학교 신설이 적극 검토되어 추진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이에 김상곤 교육감은 신설학교 설립은 어렵지만 관내 진학률 안정화를 위해 자율학교 재지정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권오진 의원은 학생 인권조례에 대한 교육청과 교사들의 준비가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교사들이 인권조례를 구실로 적극적인 학생 지도를 피하고 있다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김상곤 교육감은 인권교육 직무 연수 등을 통해 적극적인 생활지도를 장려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내일부터 2011년도 행정사무감사가 실시됩니다. 오는 17일까지 2주 동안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감사 대상기관을 직접 방문하거나 현장 시찰을 통해 정밀한 감사 활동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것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